꽃님이 진세연 양이 대학 새내기가 됐습니다. 진세연 양은 무려 백이십 대 일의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중앙대 연기전공학과 수시모집에 합격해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. 지난 이십칠 일 설레는 마음으로 입학식에 참석한 진세연 양을 함께 만나보시죠.
네, 아, 너무 설렙니다. <laughs>
드라마 내 딸 꽃님이의 꽃님이 진세연이 대학 새내기가 됐습니다. 진세연은 중앙대학교 연기전공학과에 입학했는데요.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대학생이 된 진세연.
열심히 연기 공부를 많이 해서 네, 수시로 이제 일반 전형으로 네, 시험을 봤는데 합격했더라고요. 그때 그게 아마 백이십일 대 일 정도였을 거예요.
드디어 꿈에 그리던 캠퍼스를 누릴 수 있게 됐는데요. 지난 이십칠 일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중앙대 예체능 계열 학과의 입학식 현장. 입학식 시간에 맞춰 진세연이 도착했습니다.
네, 아, 너무 설렙니다. <laughs>
새내기 스타의 풋풋한 모습을 담아내기 위한 취재 열기가 뜨거웠는데요. 그룹 에프엑스 멤버 루나도 같은 학교 같은 과에 입학했습니다. 입학식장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, 어색한 듯 수줍은 인사를 나눴는데요.
첫 만남이니까 아직 좀 많이 서로 알지 못하니까 오늘 입학식에서 옆자리에 앉았으니까 많이 인사도 나누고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평소에 너무 좋아했었는데 네, 만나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친해져요. <laughs>
입학식을 막 마친 진세연을 만나 진정한 대학생이 된 소감을 들어봤습니다.
촬영을 하다가 왔는데 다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 다 축하한다면서 왔거든요. 그래서 네, 어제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마치고 나니까 뭔가 홀가분한 기분도 또 있고 <laughs> 또 앞으로 진짜 친구들과 많이 친해지고 동기 학생들과 친해지고 수업도 많이 듣고 학교에서 많이 다닐 수 있으면 좋겠어요.
평소 진세연은 어떤 대학 생활을 꿈꿔왔을까요?
네, 친구들이랑 책 하나 이렇게 끼고 이렇게 네, 공원 이렇게 거니는 네, 그런 게 꿈이에요. 네, 엠티도 정말 가보고 싶네요. <laughs>
선배 배우 하지원을 롤모델이라고 밝힌 진세연.
제가 하지원 선배님을 생각하는 것처럼 누가 저의, 제가 다른 사람의 꿈이 될 수 있는 게 저의 목표예요.
그의 포부가 남다른데요. 그만큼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를 내비쳤습니다.
네, 스케줄이 없다면 간헐적으로 대학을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최선일 것 같아요.
내 딸 꽃님이 촬영에 한창인 진세연은 새 드라마 각시탈도 준비하고 있는데요.
안녕하세요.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, 진세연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대학 입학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입학식이 끝나자 드라마 촬영 현장으로 바쁘게 이동한 진세연. 연기와 학업 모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길 바랍니다. 와이스타 강주영입니다.